여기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1번에 승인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비대면 결제죠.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실물 카드 없이 거래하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인데요. 여기 신용 버튼을 눌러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승인 버튼 1번, 그리고 1번 신용, 그리고 이때 카드 번호 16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을 연월에 맞게끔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거래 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바로 키인 결제가 될 텐데, 제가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를 눌렀기 때문에 키인 결제는 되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도 여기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터치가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여기를 누르면 바로 터치가 되죠. 그리고 여기 이제 취소 버튼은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면 또 바로 취소가 됩니다. 이쪽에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자, 보시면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여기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 NFC라고 되어 있습니다. 6번을 눌러서 거래 금액을 누른 다음에 이때 아이폰을 이 부분에 터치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QR 결제가 가능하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를 바로 이 스캐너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모든 기능들을 저희가 한번 20여 분에 걸쳐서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이 단말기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쇼핑에도 저희가 조만간에 올릴 거니까요. 유튜브 쇼핑도 많이 구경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배터리 교체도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올리면 배터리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배터리가 있죠. 이걸 빼면 금방 배터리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 구매는요, 이 제조업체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여기 이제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와이파이, 여기 와이파이 표시도 여기도 되어 있네. 지금 와이파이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배터리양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업체명이 나갑니다. 업체명. 그리고 저희 사무실 번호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취소 버튼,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취소 버튼도요. 여기에도 취소 버튼이 있지만 여기 2번에도 취소 버튼이 있죠. 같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3번에도 현금이 있죠. 여기도 현금이 있고요. 똑같은 기능이에요. 3번을 눌러서 여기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 둘 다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재인쇄 버튼이 있죠. 예전 영수증도 영수증, 이전 영수증이죠. 그러니까 이전 영수증을 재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정산 같은 경우는 매출을 정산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일별 매출, 오늘 카드 매출이 얼마인지, 아니면 일주일 카드 매출이 얼마인지, 기간별 매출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는 KIS-8631Q 통신비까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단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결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드 결제는 IC칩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넣어주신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금액을 뭐 3,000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결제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3,000원 결제가 됐죠. 그 다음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5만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께서 서명을 직접 해야만 결제가 진행이 돼요. 카드를 한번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를 투입을 하겠습니다. 자, 53,600원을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5만원 이상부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여쭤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고객께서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할부를 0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3개월은 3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서명을 하게끔 되어 있죠. 서명은 고객님이 하시면 됩니다. 고객님이 이렇게 서명을 요청하시면 고객이 서명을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5만원 이상 결제 금액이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자, 보시면 53,600원 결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설명을 잘 드리겠습니다. 취소할 때는 취소 버튼을 눌러서 할 수도 있고요. 여기를 아니면 여기 2번 취소 버튼을 눌러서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취소를 눌렀더니 직전 거래가 나오고 신용거래가 나오고 신용이 나오죠. 직전 거래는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신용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가 아니고 그 이전에 거래한 신용카드 내역들이 있죠. 이전 신용카드 거래 내역들을 취소할 때 사용하는 게 신용입니다. 2번. 자, 1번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 53,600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금액이죠. 자, 8월 8일날 결제를 했었고요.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카드번호 나와 있고요. 자, 확인 버튼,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할게요. 그리고 5만원 이상 결제한 금액을, 그러니까 5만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5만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 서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서명을 고객님에게 요청하시면 됩니다. 아, 카드를 넣어야 되겠네. 그죠? 죄송합니다. 카드를 넣어야 되겠죠? 네, 카드를 넣어볼게요. 그리고 자, 서명을 해야 되겠죠? 서명을 하면 이제 취소가 되겠죠. 자, 5만원 이상 결제할 때 서명을 했듯이 취소할 때도 5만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여기 취소가 됐네요. 53,000원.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있었습니다. 그게 얼마짜리였나요? 3,000원짜리였죠. 요거 한번 취소 한번 해볼게요. 3,000원짜리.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 경우는 마지막에 거래한 게 아니니까 신용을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밖에 없겠죠. 2번. 이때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주세요라고 합니다.
만약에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이 버튼을 통해서 누른 다음에 취소를 진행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카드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버튼을 통해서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시라. 근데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넣어보면 그 카드 거래 내역을 불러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3,000원짜리가 있죠. 요 3,000원짜리 오늘 결제한 거죠. 자, 7월 31일 날 결제한 내역도 있네요. 오늘 결제한 내역 요거 취소할 거니까 1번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3,000원짜리 맞죠? 카드 번호, 현대카드, 결제 날짜, 승인번호, 금액 나와 있습니다. 1번 진행. 그러면 취소가 진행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3,000원이 취소가 됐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취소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뒷면을 이 단말기 KIS-8631QN 단말기 근처에 갖다 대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비밀번호 눌러볼게요. 자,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삼성페이. 자, 가까이 갖다 대면 이렇게, 자, 바로 결제 금액 눌러주세요 라고 하죠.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눌러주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2,000원. 바로 결제가 됐죠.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죠. 1번입니다. 자, 2,000원 맞죠? 8월 8일 날 결제했고요. 자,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보겠습니다. 바로 취소가 진행이 될 거예요. 자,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결제 취소가 되죠. 자, 굉장히 정확합니다. 삼성페이 결제도요. 자, 그 다음에 QR 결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QR 결제는 여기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들은 몇 가지가 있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QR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웹카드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웹카드 결제 많이 하고 계시죠? 자, 비밀번호를, 자, 지금 방금 QR코드가 생성이 됐죠? 그러면 고객은 결제 준비가 된 거고요. 가맹점주께서는 여기 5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5번 버튼을 눌러서 QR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5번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간편결제 승인이 나오죠. 이 간편결제 승인이 바로 QR코드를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이때 뒤에 보면 스캐너가 있죠. 스캐너를 통해서 QR코드를 읽힙니다.
자, 결제 금액을 눌러볼게요. 2,000원. 그러면 결제가 되면서 제 스마트폰에 알림 문자가 뜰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제가 2,000원이 됐다라고 문자 알림이 떴죠. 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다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다시 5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5번에 보면 간편결제 취소가 있죠. 2번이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특히 웹카드 같은 경우는요, 뱅키 취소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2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여기 1번에 웹카드가 있죠. 자, 웹카드를 통해서 한번 취소를 해볼게요. 다시 QR코드를 읽히면 됩니다. 자, 다시 QR코드를 생성을 해볼게요. 생성이 됐고요. 다시 QR코드를 읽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읽히면 다시 한번 읽혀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5번 버튼 간편결제 취소죠? 2번 일반 취소를 해볼까요? 일반 취소를 해볼게요. 그냥 뱅키 취소를 하지 마시고 여기 4번에 웹카드가 있죠? 다시 한번 QR코드를 한번 읽혀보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 원거래 승인번호 눌러달라고 하네요. 뱅키 취소로 가지 마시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5번 버튼 눌러주시고 간편결제 취소, 그리고 뱅키 일반 취소로 가십시오. 뱅키 취소로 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 웹카드가 있죠. 4번에 다시 한번 QR코드를 읽히면 됩니다. 그렇게 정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원거래 승인번호 눌러달라고 하는데 승인번호는 영수증에 있습니다. 01005371. 당초 매출일은 그 웹카드 결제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오늘 결제했죠. 만약에 어제 결제한 웹카드라고 한다면 당초 매출일은 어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정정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25년 만약에 08, 07로 바꿔주면 되겠죠. 오늘이 08이니까요. 거래 금액은 2,000원입니다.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웹카드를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처럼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때 5번 버튼을 눌러서 간편결제 승인을 통해서 QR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겠고요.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2번 간편결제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QR코드 결제 방식은 웹카드였죠. 웹카드와 같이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QR코드 결제 방식은 카카오페이가 있겠고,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은 이쪽에 보시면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자, 현금 영수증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인데요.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입니다. 그리고 사업자 지출증빙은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고객께서 매장에 오셨습니다. 이 고객께서 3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했습니다. 카드가 아니고요. 그리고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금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스마트폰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니까 1번 소비자 소득공제겠죠. 이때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주면 되는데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고객께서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현금 영수증 발행이 완료가 되는 거죠. 자, 소득공제입니다. 보시면 3만원짜리고요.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3만원이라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한 겁니다. 이걸 소비자 소득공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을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취소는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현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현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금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 5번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공제 취소가 있죠. 1번입니다. 저희가 소득공제로 발행했었으니까요. 자, 이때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주면 됩니다. 휴대폰 번호 정확히 등록해 주시고요. 거래 취소할 거니까 1번이겠죠. 자, 원거래 승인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승인번호 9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0950 60583이네요. 60583. 그 다음에 입력하시고 당초 매출일은 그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언제입니까? 그 얘기입니다. 오늘 발행했으니까 8월 8일이 맞죠? 입력. 거래 금액은 3만원이었죠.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을 취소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1번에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6번에 NFC라고 있죠. 6번을 눌러주시고요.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아이폰을 터치해 볼게요. 바로 애플페이 결제가 진행이 되죠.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800원 결제가 됐네요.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3,800원 맞고요. 다시 한번 아이폰을 터치합니다. 자, 여기에 화면에 터치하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바로 애플페이 결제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와이파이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 자, 먼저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키는 게 중요하죠. 자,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을 한번 활성화시켜 볼게요. 자, 보시면 스마트폰 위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해보면 여기 모바일 핫스팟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신 다음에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죠. 사용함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러면 준비는 된 겁니다. 뒤에 보시면 여기 이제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가 있죠. 이 SMG 99 뭐죠? SMG965N 1286이라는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등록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면 여기 정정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정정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정정 버튼 눌러주시면, 아, 정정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버전 버튼을 눌러주셔야 되겠네요. 죄송해요. 여기 버전 0 3개짜리 있죠? 0 3개짜리 버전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설정할 거니까 2번이죠. 와이파이 검색을 해야 되겠죠. 1번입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킨 스마트폰을 잡을 겁니다. 첫 번째 잡혔죠. 갤럭시 S9 9412 잡혔습니다. 요거 맞죠? 그 다음에 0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비밀번호를 이미 등록을 해놓은 겁니다. SMG965N1286 이렇게 비밀번호를 여기 화면을 보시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실 때는 여기 잠깐만요. 특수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여기 특수 버튼 있죠. 특수 버튼을 눌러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문자 A죠. 소문자 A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특수 문자, 숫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걸 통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특수 문자와 대문자, 소문자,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가 아니죠. 이거는 모바일 핫스팟이죠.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등록하게 되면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 입력을 했다라고 하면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